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견성을 말을 합니다. 견성이라는 것은 불교에서 시작된 말인데 자기의 본래 마음을 확실히 깨우친다라는 말입니다. 이 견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 마음의 밝은 지혜로 내 마음에 가려져 있던 모든 욕심과 어리석음을 다 부수고 참 자유를 이룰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행자들은 이 견성을 하기 위해서 아주 치열하게 수행을 해왔습니다. 동굴에 들어가서 밖에서 그걸 다 가둬버려요. 몇 달 동안을 배고프고 추운 걸 견뎌가면서 수행 정진을 해왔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무용담처럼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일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아니, 나는 저렇게는 못하겠다 하고 견성이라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 이렇게 되어버린 것 같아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정말 견성이 힘든 것일까요? 대종사님께서는 마음 공부는 누구나 해야 하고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견성이라는 것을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쉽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그동안 견성이 무엇인지 모르고 공부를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대종사님께서는 심전, 마음밭을 발견한 것을 견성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을 밭으로 비유했어요. 여러분, 밭에 씨앗을 심기 전에는 거기에 뭐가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야 이제 씨앗을 심, 심을 준비가 된 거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 텅 빈 가운데 아무것도 없을 때는 우리가 그걸 보고 좋다, 싫다 말할 게 없어요. 뭐가 나왔어야지 그걸 가지고 아이고 좋다, 잘 됐다, 못 됐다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좋다, 싫다 할 게 없어요. 우리 마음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 한 생각이 일어나기 전에 거기에는 그 일어나기 전 그 마음에 뭐가 있었느냐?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이러셨어요. 마음밭에는 원래 요란함이 없었다. 어떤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비추어봐요. 원래부터 있었느냐 비추어보자는 거예요. 있었습니까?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찾아보라고 하면 꼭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봐요. 그 뭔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것은 본래부터 있었냐?
없었다는 거죠. 확실히 없습니까? 그렇죠. 누가 뭐라고 해도 없습니까? 없어요. 내 마음에 어떤 욕심이 나고 화가 나더라도 그 마음에 이 화와 욕심이 원래 없었다는 것을 확실히 압니까? 없었지요. 그런 줄을 확실히 아느냐, 이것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텅 빈 밭에서 콩을 심으면 콩이 쏙 자라나요. 팥을 심으면 또 팥이 쏙 자라나죠. 심은 대로 다 나타내줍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게 살아있습니다. 욕심이 막 일어나던 그 상황에 이 욕심이 원래 없었다라고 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기만 합니까? 지금 있는 이 상황이 객관적으로 보이잖아요. 그에 따라 아, 이게 욕심이었구나 하는 지혜가 밝아집니다. 우리 마음이 밝게 살아있어요. 이것이 또한 마음밭의 참 모습입니다. 소리를 보면 소리가 드러나고, 사람을 보면 사람이 드러나고, 이렇게 있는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살아있는 우리 마음입니다. 옛날에 어떤 동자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자 스님이 모시고 사는 스승님은 사람들이 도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항상 이렇게 손가락을 펴서 보여줬대요. 아무 말이 없이. 계속 그걸 보고 옆에서 봤겠죠. 어느 날은 그 스승님이 출타를 하셨대요. 그때 밖에서 사람이 와서 물어봅니다. 여기 스님은 도를 어떻게 가르치십니까? 그 동자 스님이 따라하는 거죠. 손가락을 이렇게 딱 펴서 보여줬대요. 그리고 나서 한참 후에 그 스승님이 돌아오셔서 보고를 드린 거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니까 스승님이 그 동자 스님의 손가락을 딱 잡더니 팍 잘라버렸대요. 그 동자 스님은 얼마나 아프고 놀랐겠습니까? 엉엉엉 울면서 도망을 가는데 스승님이 부르는 거예요. 아이야. 딱 돌아보니까 그때도 스승님이 손가락을 이렇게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동자 스님은 얼떨결에 엉엉엉 울면서 손가락을 탁 드는데 없어요. 그럴 때 아! 하고 깨쳤다는 거예요. 없네.
이 순간 있는 건 있는 대로 없는 건 없는 대로 꾸미지 않고 가리지 않고 그대로 온전하게 드러난 것을 그 장면을 본 것이죠. 진리란 이런 것이야. 이런 것이 나야 라고 꾸미는 그 순간 원래는 없던 거, 없건만 하세요. 그럼 뭐가 보입니까? 지금 눈앞에 있는 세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것이 견성입니다. 그렇게 되면 야, 굳이 내가 이걸 취할 것도 없고 버릴 것도 없고 굳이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없고 사랑하는 사람도 없어서 이 드러난 세상이 평등해집니다. 그리고 하나하나가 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거기서 굳이 무엇을 나눠서 이건 부처야 이건 중생이야 할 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이는 마이크가 있는 것이고요. 천장에는 전등이 있는 거예요. 나다 너다 하는 편견이 사실은 꾸미고 싶어하는 내 욕심과 어리석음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본래 없는 텅 빈 자리를 보세요. 그것이 견성입니다. 마음의 자유입니다. 내 거, 네 거, 잘나고 못나고 또 갖고 싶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이런 많은 시끄러운 마음의 소리를 원래 없건만을 하는 순간 고요하고 고요해서 지금 밖에서 나는 모든 소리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평화롭습니다. 그것이 견성입니다. 여기에 따로 이것이 진리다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내 마음을 또 어둡게 만들어요. 이것은 진리고 저것은 진리가 아니고 내 마음에 차별을 만들어서 어두워집니다. 이 순간 있는 거 그대로 밝게 아는 깨어있는 그 마음이 견성입니다. 깨달음은 마음에 있는 것이지 밖으로 나타난 모습에 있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없건만은 이것으로 이 마음을 비추어 보세요. 천지가 다 평화로워집니다. 이것이 마음 공부입니다. 감사합니다.